십일월의 첫날인 내일은 남부지방과 제주 중심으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태풍 콩레이가 남긴 비구름의 영향인데요. 오늘 밤 전남 해안과 제주부터 비가 시작돼 내일은 그 밖에 남부지방과 충청권 남부에도 확대되겠고, 모레는 강원 동해안과 산지에도 비가 내리겠습니다. 특히 호우 예비특보가 내려진 제주도 중심으로 시간당 이십에서 오십 밀리미터의 강하고 많은 비가 내릴 텐데요. 모레까지 제주 산지에는 최대 삼백 밀리미터 이상, 남해안에는 최대 팔십 밀리미터 이상 큰 비가 쏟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남해안과 제주로는 초속 이십 미터 이상 돌풍을 동반하겠고요. 대부분 해안가에서는 너울도 강하게 밀려오기 때문에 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또 내일 새벽부터 오전 사이에는 강원과 충청, 경북 내륙 곳곳으로 짙은 안개가 끼는 곳이 있어서 출근길 운전도 조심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전국이 흐리겠지만 수도권과 강원도에는 구름만 많이 끼겠습니다. 대전은 아침에 십이 도, 한낮에 십팔 도 보이겠고 서울은 십이 도에서 출발해 십구 도로 오르겠습니다. 파주는 아침에 구 도로 떨어져 쌀쌀하겠고 광주도 구 도로 떨어졌다가 한낮에 십칠 도로 오르겠습니다. 경기 남부 십일 도 안팎에서 출발해 대부분 십구 도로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와 남해상에서 높게 일겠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찬바람이 불면서 급격히 쌀쌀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